우리 오늘은 어디서 놀까? 오랜만에 멋진 곳에 놀러 가자.
저기 엄청 높은 남산은 어때? 재밌는 것도 많다고 들었어.
맞아! 남산은 서울 전경이 다 보이고 재밌는 리프트랑 미끄럼틀도 있대.
우와, 나도 남산에 꼭 가보고 싶어.
우린 남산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가지?
짜란! 얘들아, 내가 너희들 얘기를 들었는데 난 남산을 잘 알고 있으니까 내가 너희에게 남산 소개시켜줄게.
우와, 피넛 정말이야?
그럼!
피넛 정말 고마워.
신난다! 빨리 가자, 빨리!
자, 그럼 나를 따라와.
우와!
아이고.
우와, 같이 가!
슝!
여기는 꽃길이야. 너무 아름다워.
너무너무 너무 예쁘다.
갈 길 머니까 빨리 가자. 슝!
더 구경하고 싶다. 아름다운 꽃길.
와, 여기 너무 좋아.
빨리 가야 해, 타요.
힝, 너무 아쉬워.
이번에는 S자 길이야. 모두 조심조심. 슝.
아이고, S자 길은 너무 어지럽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 점프할 거다. 히히히, 재밌다.
여기는 고가도로. 정말 높다.
너무 높아. 무서워.
피넛, 여기로 가는 거 맞지?
그럴걸? 나를 따르라. 슝. 아!
우와. 와!
나도, 야!
우와, 높아서 아래 도로가 다 보인다. 룰루랄라, 남산은 더 높으니까 기대된다. 야호, 웅. 어이? 친구들이 어디로 갔지? 어? 캐리와 봉봉이다. 데리고 가는 모습이 멋지다. 어? 그러고 보니까 친구들이 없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어디야? 아, 나 갇혔어. 어떡해.
요.
어, 로기잖아. 왜 저러고 있지? 로기야, 무슨 일이니? 뭐 하고 있어?
씨투 씨투 친구들이랑 남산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갇혔어요 여기에. 으, 유유.
친구들을 잘 따라가야지. 날 만나서 다행이다.
네.
가자.
네, 고마워요 씨투. 같이 가요.
빨리 와.
이제 남산이 얼마 안 남았어.
와, 신난다. 빨리 가자. 어? 근데 로기가 어디 갔지?
씨투, 안녕하세요.
안녕. 로기가 혼자 있길래 데리고 왔어.
로기 어디 갔다 왔어?
너네 따라가다가 하트돌에서 갇혔어.
혼자 이상한 곳으로 가면 안 돼. 위험해.
알겠어.
남산까지 같이 가자, 얘들아.
네, 이제 남산 터널만 지나가면 돼요.
터널이라고? 터널 무서워.
너무 겁먹지 마. 내가 앞장서서 갈게. 자, 따라와. 터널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 열렸다. 가자!
아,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운데. 너무 무서워요. 와, 다 왔다.
여기가 남산에 올라가는 길이야.
리프트를 이용하면 재미있게 올라갈 수 있어.
정말?
자, 따라와. 슈, 올라간다.
나도 올라간다.
스카이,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남산에 놀러왔어요.
안녕 얘들아, 피넛이랑 재밌게 구경하렴.
남산 위에서는 서울이 다 보이지?
너무너무 멋져. 같이 와줘서 고마워.
남산에 오길 정말 잘했어.
아, 맞다, 씨투. 어제 빌린 관광 안내도 돌려드릴게요.
아참, 안내도를 받아야 하지.
얘들아, 잠깐 너희들끼리 놀고 있어.
알겠어.
공사 중인 곳은 위험하니까 절대 가까이 가면 안 돼.
네, 절대로 가지 않을게요. 남산 미끄럼틀이 엄청 재미있대.
진짜 빨리 타러 가자. 우와,
우와, 내려간다. 와.
우, 우, 야!
와, 재밌겠다. 와!
으, 공사 중 재밌어 보이는데.
랄랄랄라, 한번 가볼까? 궁금하다. 히히히, 한번 가봐야지. 오오오오오, 아, 아, 너무 아파. 아야야야야야.
와, 미끄럼틀 진짜 진짜 너무 재밌다. 어? 근데 로기는 어디 갔지?
그러게, 로기야, 어디 있니?
어, 로기를 찾아보자.